얼굴 따가움, 가려움, 화끈거림 등이 나타나면 피부 장벽이 무너져 민감성 피부가 되었을 가능성이 높아요. 피부 장벽의 구조는 흔히 벽돌과 시멘트 구조로 비유되는데 각질세포는 벽돌에 해당하며 그 사이를 채우는 지질은 시멘트로 이해할 수 있어요. 벽돌 사이를 시멘트가 빈틈없이 메워야 견고한 벽이 완성되듯 피부 역시 각질 사이에 지질이 잘 채워져 있어야 외부 자극을 막고 수분을 유지할 수 있어요. 하지만 민감성 피부는 이 시멘트 역할을 하는 지질이 부족하거나 손상되어 피부 장벽이 무너진 상태라고 볼 수 있어요. 이러한 현상을 경피적 수분 손실이라고 부르는데요. 그 결과 피부 속 수분이 빠르게 마르는 속건조 증상이 나타나고 외부 자극에 더 쉽게 반응하게 되고 피부가 점점 예민한 상태로 변하게 돼요. 피부 장벽이 손상되는 데에는 다양한 요인이 있어요. 마스크로 인한 마찰, 피부염, 유전성 질환 등이 관련될 수 있지만 외부 자극과 잘못된 스킨케어 습관이 가장 흔한 원인인데요. 잦은 스크럽, 고온의 물, 지나치게 강한 클렌징 등은 각질층을 손상시켜 피부 장벽을 약화시킬 수 있어요. 또한 환절기에는 기온차가 크고 미세먼지나 꽃가루가 피부에 자극을 주어 더욱 민감해질 수 있어요. 피부 장벽 손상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에센스가 함유된 촉촉한 저자극 비누로 세안 후 임상으로 입증된 경피적 수분 손실을 개선할 수 있는 에센스가 함유된 고보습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가장 도움이 돼요.